<laughs> 난 피자맨이다. <laughs> 이 문을 열어서 이 녀석들이 다 없애버릴게.
뭐 내가 시작하고 있는데.
<laughs> 네, 내가 너희들을 없애러 왔다. 아, 아, 아.
폭탄이다, 이 새끼야.
까, 으, 으.
이
아, 아, 에라이. 어? 뭐야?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가만히 있으라고. 가만히 있으라고. 이거 폭탄이야.
안 돼.
고자에다가 떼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눌러, 눌러.
고자 떼.
아!
다 긁어버리기. 발 다 긁는 중. 발톱으로 발 긁는 중. 고양이임. 고양이도 발톱 존나 김. 나 발톱 있어. 고양이. 나 고양이거든. 근데 나 발톱 있어. 미친.
다시 한 번 더 포탄.
근데 고양이 지금 고양이 이걸로 지금 놀고 있어. 고양이가 이걸로 놀고 있어.
포탄 가자. 기다려.
고양이가 지금 놀고 있어 이걸로.
아! 아! 피자맨 살려! 피자 구이가 되겠다!
아니야, 고양이가 핥고 있어. 고양이가 그 발톱으로 뜯고 있어.
아, 피자! 피자 살려! 아, 피자 구이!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갑자기 고양이의 스킬.
빠빠빠빠빠빠.
첫 번째 랜덤 스킬 하나, 두 번째 랜덤 변신 하나, 세 번째 공격력 5배.
영상이 끝났습니다. 좋아요 눌러주세요.